자, 문자 유속 스마트 라디오 미니로 사연을 주시면 것 같습니다. 문자는 샵 팔천 번, 짧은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고 미니는 무료입니다. 자, 금요일 골든디스크 일 부는 엔에이치코펜트, 오키나와 도쿄만고, 비테스코리아, 엘비스터디, 동창노트, 현대자동차, 코스모스 정전기, 현대해상 투자보험, 원두코퍼레이션, 나오며 나오과
천천히 라인선만 보, 보시면서. 사장님 천천히, 예. 천천히 라인선 보시면서, 예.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 맞죠?
예, 그렇죠, 그렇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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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그 한 개를 매듭을 짓고 또 딴 거 하시고 그러셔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요거 좀 하시고, 저거 좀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예. 천천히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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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일단 스캔하시고, 예. 천천히. 그렇지. 예, 좋습니다, 사장님. 예, 천천히 하십시오.
아,
예, 천천히 하십시오. 예. 일단, 일단 사장님 눈에 보이시는 거 올리실 거 다 올려놓으시고, 그지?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자, 우리 하이는 절대 내면 안 됩니다. 사장님. 예.
휘말리면 십육 밀리미터, 이십육 밀리미터 모두 플러스였어요.
천천히, 예. 예, 하십시오. 라인선 보시고, 예.
오월 십일일 토요일.
옆에 흰 거, 가지 튀어나온 거, 이제 그런 거.
지금 떠나고 싶은데 어디 갈지 고민된다면
안녕하세요. 이정아입니다. 목부터 허리까지 근육통 완화 케어. 매일매일 집에서 팬텀 메디컬 케어. 목 시원한 탈출증과 허리 협착증 치료 목적을 위한 병원에도 바디프렌드의 의료기기 팬텀 메디컬 케어를 잊지 마세요. 바디프렌드. 의료기기 광고 심의중.
흰 거, 가지 튀어나온 거, 예. 하이 나기 바로 직전까지 올려주셔야 됩니다. 예. 흰 거, 가지 튀어나온 거, 예. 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이 내지 마시고, 하이 내지 마시고, 예. 오, 좋습니다.
여기 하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흰 거 있죠, 그죠? 예. 뭐든 흰 겁니다. 나중에는, 결국에는. 그 흰 것 때문에 이제 펀치 치면 또 남아있고 그런 겁니다. 예. 살짝 뒤로, 뒤로 살짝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주위에 이제 라인선이 너무 좁아져 있으면은 거기 이제 다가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좀에 좀 정리 좀 해주시고 다시 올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장님.
예.
예.
소외소로의 사랑의 향기 듣고 왔습니다. 오일일오 번님께서 그리고 아드님이랑 크리스마스 진짜 두 분 다 붕어빵 먹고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끝곡은요, 잔나비의 노래 잔나비. 사랑했던 시간과 스쳐가는 인연들, 잊지 않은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다시 내 마음에 바로 다가오시면 되고요. 이 노래 신청해주신 육이일일 번님께 선물 보내드립니다.
예, 두께 맞추, 뚝, 두께 맞추시고. 스캔하시고 두께 맞추시고. 어, 어, 좋습니다. 좋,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당연하지. 영남공업고등학교. 인증학교 국제사회 취업선도학교 디자인은 물론 튼튼한 장학금까지.
특성화고 고가대학교 파동, 패션 소재, 전기전자, 기계계열, 영남공업고등학교 이삼 이삼오 일구칠.
쇼핑 전문의 당연하지. 쇼핑이란
어차피 제도장면이기 때문에, 예.
네.
그리고
그 제도장면이라 하는 것도 좀, 예, 생각하시고, 예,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녀는 쇼핑이 즐거운
그냥 전체적인 라인선 두께만 맞춰주는 겁니다.
중생선물 포항 패션대교 캔터시티는 십일월 이일 이천백구십이 세대
아이고,
출고?
좀 쳐야 돼.
<laughs> 차디에. <laughs>
이게 뭐야?
그 전에 했던 거고. 아로신데 다 보이는 거.
왜 칠 때가 안 보이지?
음. 또 눕히니까 보이지, 그지?
음.
예, 그러니까.
오늘 진풍식 가사일보에 혹은 와이가 구하는 한번 찾아봤습니다. 선물 받으실 분으로 용기가 있는 신경 공범입니다. 명절 때는 만두를 드시고 김밥에 더욱 많이들 신청하세요. 우리 집 식구들 사소한
이거 전체를 다 재도전한 거예요?
예, 그렇죠. 스캔하시고 그냥 쑥 흘러가면 돼요, 사장님.
음.
중요한 거는. 이 차가 올도스가 있는 차입니다. 올도스가 있는 차.
아.
예, 예. 그냥 흘러가게 하면 되면 돼요. 흘러가게.